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뇨? 선비가 어디 있느뇨? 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뇨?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유대인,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십자가 하나님의 지혜, 그런 제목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기독교는 핵심이 뭐예요? 십자가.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가 걸리적거리는 게 돼요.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무에 달려 돌아가셨다, 이것이 성경을 근거로 보면 저주받은 자잖아요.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십자가 예수가 유대인들에게는 믿음의 대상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저주받은 자가 어떻게 메시아가 돼요? 그래서 이 정통 유대인들은 지금도 예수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헬라인들은 지식을 구해요. 근데 아무리 따져봐도 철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십자가가 미련하기가 그지없는 거예요.
그래서 헬라인도 유대인도 예, 십자가 예수를 버렸으나 십자가 예수는 하나님의 뭐다? 지혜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인간이 만들어낸 종교적 예, 심볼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탁월해요, 탁월하지 않아요? 탁월해요. 그래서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인데 한번 따라합시다. 세, 세 인격체를 만족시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십자가는 이 사탄의 요구, 사탄의 요구를 예, 만족시킨다. 사탄의 요구가 뭐죠? 예? 사탄의 요구가 뭐예요? 그럼 이제, 예, 이제 그 다, 다른 말로 율법의 요구가 뭐예요? 율법의 요구는 예, 죄인은 저주받고 죽고 심판받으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탄의 요구는 예, 심판이에요. 심판. 그 심판의 핵심은 사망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가 십자가에 예, 못 박혀 죽으셨어요. 죽음으로 인하여 사탄의 요구가 예, 충족된 거예요. 그래서 사탄의 요구가 충족되었기 때문에 사탄 예, 인간을 점령하고 있는 점령지에서 떠나가야 돼, 안 떠나가야 돼? 떠나가야 돼. 그 사탄의 요구가 충족이 된 거예요, 십자가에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요구. 하나님의 요구는 뭐예요? 하나님의 요구는 뭐예요? 하나님이, 예, 사탄이 인간에게 요구하는 것은 죄와 사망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요구하는 게 뭐죠? 예? 뭘 구한다고? 그게 말씀 틀려도 괜찮으니까. 예, 의. 예. 하나님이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예, 우리 안수 집사님이 말한 것처럼 의, 거룩을 요구하는 거예요. 뭘 요구한다고요? 거룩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에서 예수가 피를 흘리심으로 하나님의 요구 거룩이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예수의 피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믿는 자는 예, 의로워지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요구, 의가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는 인간이 의롭게 되는 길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오늘 전 세계는 보이게 보이지 않게 다원주의에 빠져 있고 혼합주의에 빠져 있어요. 꼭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건 아니다. 예수를 믿지 않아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이 있다. 그게 혼합주의, 다원주의 사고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도 대충 죄가 있어도 천국은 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많아요. 누구도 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죄지면서도 이 정도는 그래도 천국은 가지 않겠어? 그렇게 미루어 짐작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여러분도 그 속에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아, 들어있냐고, 안 들어있냐고. 들어있어요. 그런데 거룩하지 않으면 안 돼요. 어느 정도로 거룩해야 돼요? 하나님과 같이 거룩해야 돼요. 아멘? 근데 누가 하나님과 같이 거룩하게 될 수 있나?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만이 가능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뭘 요구하시냐? 점도, 그 다음에 흠도 없어야 돼. 그럼 점도 없고 흠도 없게 할 수 있는 비결이 있느냐? 인간 세상에는 없어. 오직 누구의 피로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예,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짐승을 잡아서 짐승의 피가 예, 예, 거룩하게 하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짐승의 피는 인간의 죄를 거룩하게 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설명하기 위한 하나님의 예, 수단이다.
그러니까 예수의 피만 그리스도와 동일하게, 하나님과 동일하게 점도 없고 흠도 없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요구는 의를 요구하는 거거든요. 거룩을 요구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이 요구하는 거룩의 분량에 다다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의 피밖에 없다. 아멘. 그래서 예수의 피를 믿지 않고는 하나님의 요구가 충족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피를 뒤집어 쓰는 길밖에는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건 이제 우리가 회개로 예수의 피를 예, 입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 십자가는, 십자가는 사단의 요구를 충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요구를 충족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십자가는 누구의 요구를 충족하느냐? 사람의 요구를 충족해. 사람의 요구. 사람의 요구가 뭐예요? 예, 우리 임경신 집사님 요구가 뭐예요? 예, 임경신 집사님 요구가 내가 가르쳐 드릴게. 그 사람들이 자기가 필요하면서 뭐가 필요한지 모를 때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우리 임경신 집사님 필요한 게 뭐냐면, 첫째는 저주가 물러가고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 두 번째로는 예, 심판이 예, 물러가고 예, 여러분들 은혜를 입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마지막으로 지옥, 지옥, 이게 사망입니다. 사망이 해결되고 영생 또 천국을 누리는 거예요. 이거 다, 다요? 다 아니요? 다요. 다요. 그런데 여러분, 인간의 저주를 몰아낼 수 있는 길이 뭐밖에 없느냐? 십자가밖에 없어. 십자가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인간의 요구가 완벽하게 충족될 수 있는 길이 뭐냐? 십자가예요. 십자가. 자, <clears throat> 이 갈라디아서 삼 장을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갈라디아 삼 장, 예, 한번 찾아봐요. 예, 어디를 보냐면 <clears throat> 십삼 절, 십삼 절.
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붙들면, 십자가 앞에 나가면 저주가 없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저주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사실은 저주받을까 봐 두렵고 전전긍긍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 그 저주가 어디서만 해결되느냐? 그래서 사람들이 저주가 물러가고 복받는 길이라면 뭐 무슨 짓이라도 해요, 안 해요? 예, 옛날에 이제 그 이기풍 목사가 예, 제주도 선교, 제주도 복음 전하는 일을 여러분 아시죠? 그때 제주도에는 예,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일 년에 한 번씩 자기들이 섬기는 신, 예, 뱀, 구렁이에게 어린 딸을 주는 풍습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그러니까 해마다 예, 저주를 몰아내고 복을 받기 위해서 어린 딸을, 예, 어린 아이들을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기풍 목사가 예, 그 어린 아이를 뱀이 잡아먹으려고 할 때 그 뱀을 예, 잡고 어린 아이를 꺼내오지요. 그러니까 저주를 몰아내고 복을 받기 위해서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곳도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그러니까 저주가 물러가고 복을 받는 길이라면 인간은 자기 자식도 불에다 태워 죽이고 뱀의 먹이로 주고 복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다고 저주가 물러가나요? 저주가 물러가지 않죠. 예, 제가 베트남 목회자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당신들이 잘 사는 길은 기독교가 이십 퍼센트는 돼야 돼. 제가 전 세계 역사를 이렇게 돌아보니까 기독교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만 되면 그 나라가 문명이 개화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우리나라가 예수를 백 퍼센트 믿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전 국민적으로 보면 예수를 최고 믿을 때 기독교인의 프로테지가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제가 기억하기로는 통계상으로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이십오 퍼센트.
그런데 나라가 축복을 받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예, 복을 받는 길은 십자가 예수를 믿을 때. 아멘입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기독교, 한국의 기독교가 천팔백팔십 년대에 들어와서 복음이 전파돼요. 그때 복음이 전파되는데 복음의 핵심이 뭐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회개하고 성령 받아라. 이게 복음의 핵심이었어요. 그래서 부흥 강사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죄를 신랄하게 지적하고 죄를 얼마나 신랄하게 지적했으면 여러분들 예배드리다가 나가고 그래도, 그래도 죄를 지적한 거예요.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와서 예, 복음이, 거짓 복음이 들어왔어요. 그 복음이 뭐냐면 희망의 복음, 축복의 복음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예, 볼트만의 희망의 복음이 들어와서 적극적 사고방식이 도입되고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그 복음이 들어와서 한국 기독교가 기복신앙으로 흐르고 여러분들 멸망으로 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팔십 년대를 기점으로 한국 기독교는 영적으로 상실해 가는 거예요. 그게 지금에 온 거예요. 계속 속절없이 무너지는 거예요. 지금 한국이 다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십자가의 복음이 회복돼야 돼요. 죄가 처리되지 않고는요, 되는 길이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십자가는 복받고 싶은 인간에게 축복의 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예, 십자가는 심판, 심판을 면하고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는 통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뿐만 아니라 십자가는 예, 사망을 몰아내고 지옥을 몰아내고 영생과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 십자가는요, 마귀의 요구도 완벽하게 들어줘. 그래서 십자가 앞에 딱 나가면 십자가를 붙들면 마귀가 찍소리도 못하는 거예요. 왜? 마귀의 요구가 뭐예요? 죄 졌으면 죽어 이놈아, 심판해. 그런데 십자가를 딱 붙으니까 예, 죄값으로 예수가 죽었네. 마귀의 요구가 이루어졌어. 그래서 십자가를 딱 붙들고 십자가에 나가면 마귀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왜 어떻게 할 수가 없느냐? 예, 마귀는 죄를 근거로 소유권을 주장하고 우리를 좌지우지하고 자기가 부리고 싶은 대로 부리다가 지옥으로 끌고 가는데, 십자가를 딱 붙드는 순간 마귀는 자기 요구가 관철되었어. 죽음으로, 예, 예수가 죽음으로 예, 관철되어서 더 이상 예, 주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마귀의 요구가 이루어져. 하나님은 절대로 더러운 자, 죄인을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데 예수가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피로 거룩하게 해서 예, 거룩하니 받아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 그리고 나는 예, 저주와 심판과 예, 영원한 멸망에서 벗어나 예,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영생과 천국을 가고 싶은데 그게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이 십자가는 여러분들 따라합시다. 전능하신, 전지하신 하나님의 아이디어다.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지혜. 여러분들, 하나님이 이 마귀를 몰아내고 인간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예, 요구를 이룰 수 있는 길이 있나? 예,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는 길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십자가의 예수만이 유일한 해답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요구를 이룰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부처? 아니야. 공자? 아닙니다. 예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를 별스럽지 않게 얘기하는 사람은 다 마귀의 사자예요. 예수 외에도 길이 있다? 꼭 예수만 믿어야 되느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사단의 사자가 맞아. 그 사람이 아무리 아름답고 멋있게 꾸미고 나왔어도 귀신의 동, 사자가 맞아. 아멘입니까? 예수밖에 없어. 예수밖에 없어. 아멘입니까? 예수밖에 없어. 따라합시다. 회개밖에 없어. 뭐밖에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예, 대책이 뭐냐? 회개예요. 아멘입니까? 그리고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회개하지 않으면, 죄사함 받지 않으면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아멘입니까? 죄사함 받지 않으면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예수를 아무리 멋있게 믿었어도 죄 없이 안 받지 않으면 결국은 하나님이 받아들일 수 있어 없어? 잡으세요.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마귀가 주권을 포기해, 안 포기해? 포기하지 않아. 죄가 해결되면 마귀가 포기하지 않아, 주권을. 아멘입니까? 그러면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받아줄 수 있어, 없어? 없어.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저주가 물러갈지, 물러가, 안 물러가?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사람들이 이 기본 양심, 그래서 이 자기에게 저주가 임하면 내가 무슨 죄를 졌나를 생각해요, 안 해요? 해요. 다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제 그래도 예, 사는데 별 저주받을 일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되면 뭐라고 생각하죠? 예, 조상이 무슨 죄를 졌기에 내가 이런 조상의 죄를 예, 끌어들이죠. 그렇죠? 우리 조상이. 그래서 이제 불교식으로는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졌나, 전생에 무슨 죄를 졌는지를 찾는 거예요. 그 기본 양심이에요. 근데 죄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예, 저주가 고난이 임하면 죄 때문에 그런 것을 양심이 고발하고 양심이 아는 거야. 그래서 착하게 살아보려고 막 해요, 안 해요? 근데 그래가지고 되는 게 아니야. 그래가지고 되는 게 아니야. 죄값이 해결돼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 외에는 길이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이 십자가 외에는 길이 있으면 다른 길을 선택했을 거예요. 근데 인간이 구원 얻는 마귀를 몰아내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고 내가 복과 영생을 누리는 유일한 대책은 십자가밖에 없어. 십자가 붙들고 죄사함을 얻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십자가는 뭐다? 하나님의 지혜다. 아멘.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예요. 그런데 유대인이 볼 때는 걸리적거려요. 그 누가 볼 때는? 예, 유대인이 볼 때는 걸리적거려요. 그 헬라인이 볼 때는, 철학적으로 볼 때는 어리석어. 그래서 유대인도 버리고 헬라인도 버리는 거야. 다시 말하면 온 세상이 다 버리는 거야. 그러나 이 십자가를 붙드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요, 축복의 통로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무엇이 가로막고 있느냐? 죄가 가로막고 있는 거야. 아멘입니까? 그런데 십자가를 붙들고 죄 사함을 얻으면 하나님의 축복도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영생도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아멘. 예, 십자가 붙들고 죄 사함 얻고 날마다 하늘에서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는 축복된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십자가 붙들게 하옵소서. 십자가만이 능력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새생명 전도축제 불신 영혼 불신 가족 구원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을 위하여, 사월 십일 국회의원 선거를 위하여, 그리고 성령 충만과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놓고 응답받고 돌아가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